말씀을나눠요. 빌라도 앞에 끌려가신 예수. 이른 아침 모든 대사제들과 원로들이 예수님을 묶어 빌라도 총독에게 끌고 갔어요.
당신이 유다인의 왕인가?
총독이 물었어요.
그것은 당신의 말이다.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대사제들과 원로들은 예수님을 고발했어요.
이자는 하느님을 모독했습니다. 어떻게 감히 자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떠들고 다니는지 이자의 죄를 판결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렇게 여러 가지 죄목을 들어 고발하는데도 그대는 이 말이 들리지 않느냐?
총독이 다시 물었어요. 빌라도는 아무 답을 하지 않는 예수님이 정말 이상했어요. 옛날부터 명절이 되면 총독은 사람들이 원하는 죄수 하나를 풀어줄 수 있었어요. 그때 바라빠라는 악명 높은 죄수가 있었어요.
그대들은 누구를 놓아주면 좋겠느냐? 바라빠인가 예수인가?
빌라도는 모여든 군중에게 물었어요.
바라빠요!
예수님을 미워하던 사람들이 소리질렀어요. 재판이 진행되는 사이 빌라도의 아내가 총독에게 급히 편지를 보냈어요. 죄가 없는 사람의 일에 관여하지 마십시오. 지난밤 그 사람의 일로 꿈자리가 몹시 사나웠으니 빌라도는 편지를 읽고 나서 소리 지르는 군중들에게 다시 물었어요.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도대체 이 사람 잘못은 무엇이냐?
빌라도가 물었어요. 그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사람들은 악을 써가며 소리쳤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총독 빌라도는 더 이상 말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거세게 몰아치는 군중들 앞에서 손을 씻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들이 맡아 처리하라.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이 없다.
그자의 우리들이 지겠습니다.
그자의 피에 대한 대가는 우리들이 지겠습니다.
그들이 소리쳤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바라빠를 놓아주고 예수님에게는 십자가형을 내렸습니다.